60세가 되면 많은 사람들은 사랑이 과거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것이 단지 신화일 뿐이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수많은 경험을 겪은 후에도 열정을 다시 발견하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인생은 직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놀라움으로 가득 찬 미로이며 사랑은 그 어느 구석에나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길을 가는 동안 나타나는 도전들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외로움, 두려움, 불안감. 이러한 감정들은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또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시 열기로 결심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과연 그럴 용기가 있을까요? 마음을 리셋하고 장벽을 허물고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으며 매일이 강렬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멀리 앞을 내다보며 웃고 함께 순간을 나누며 어쩌면 불빛이 비추는 방에서 춤추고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언제 꿈을 꿀 수 있도록 자신에게 허락했나요? 무엇이 여러분을 막고 있나요? 이번 인생의 새로운 단계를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지 마세요. 우리 함께 사랑과 행복을 다시 찾는 이 여정을 탐험해 봅시다. 지금까지의 제 여정을 돌아보면 자존감이 제 인생에서 새로운 문을 여는 가장 중요한 열쇠 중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우리 자신이 덜 소중하거나 덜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 생의 단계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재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불안감들을 다루는 것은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저도 젊었을 때부터 저를 따라다니던 제한적인 신념들과 맞서야 했습니다. 내가 사랑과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이해한 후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신감이 관계에서 얼마나 강력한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 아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제 자신에 대해 기분이 좋을 때 그것은 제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웃음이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대화가 술술 풀립니다. 자존감은 단순히 거울을 보고 내 모습을 좋아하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또한 나의 이야기, 승리와 패배를 함께 나누는 것에 대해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취약한 순간에 그것이 상대방이 마음을 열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되면 연결은 더 깊고 의미 있게 발전합니다. 제가 배운 것 중 하나는 자존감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자기관리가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외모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저를 기분 좋게 만드는 취미나 운동과 같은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저에게 큰 치유가 되었습니다. 또한 저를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친구와 가족의 지지는 우리가 스스로의 가치를 깨닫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의심이 생길 때 말이죠. 자존감을 다시 찾는 것은 과거가 오늘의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도 포함됩니다. 우리 모두는 실수, 좌절, 배움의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한 이야기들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희망과 낙관적인 태도로 미래를 바라보는 것은 매일 연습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나에게 필요 없는 것을 버림으로써 저는 새로운 사랑과 동반자의 가능성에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제 자신에게 준 선물입니다. 자존감은 끊임없이 지속되는 과정입니다. 단번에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와 관심을 요구하는 여정입니다. 매번 새로운 상호작용을 하고 매일이 올 때마다 저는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믿음을 강화할 기회를 갖습니다. 이것이 삶의 아름다움이며 노년기에도 계속 배우고 성장하는 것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자기인식은 제 관계에도 반영되어 그것을 더욱 풍요롭고 보람 있게 만듭니다. 트라우마와 상실을 겪는 것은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며 특히 노년에 접어들면서 더욱 그러합니다. 제 과거를 돌아보면 힘든 경험들이 오늘날의 저를 만들었지만 그것이 제 미래를 정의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으로 트라우마를 직면해야 한다고 느낀 순간은 새로운 관계에 마음을 여는 것을 망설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서 주저하고 있었죠. 저는 다시 사랑하기 위해서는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들을 먼저 들여다봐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치료는 이 과정에서 매우 귀중한 자원이었습니다.
전문가와의 대화는 저의 두려움과 불안에 이름을 붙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특히 오래된 사랑을 잃은 고통에 대해 이야기했던 한 상담 세션이 기억납니다. 그 전문가는 제가 그 고통을 간직함으로써 새로운 사랑이 가져다줄 기쁨을 경험하는 것을 스스로 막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통찰력 덕분에 저는 이러한 감정을 조금씩 놓아주고 고통도 성장 과정의 일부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용기가 필요한 길이죠. 저는 뒤로 남겨두고 싶었던 기억들과 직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서 그 경험들마다 저에게 가르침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통은 비록 힘들지만 회복력과 공감을 배우게 해줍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자 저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마음을 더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진정한 연결은 새로운 사랑이 싹틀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만듭니다. 극복 과정에서 중요한 한 가지는 스스로에게 다시 행복해질 수 있는 허락을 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들의 기억에 불충실한 것처럼 느껴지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스스로에게 벌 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행복이 우리가 가졌던 사랑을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이야기 속에서 그들을 기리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부재 속에서도 삶을 축하하는 것은 그들을 기리는 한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트라우마와 상실을 극복하는 과정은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가 다시 사랑할 준비가 되어야 하는 정확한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각자는 자신의 속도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제 여정에서 제가 지닌 상처들은 약함의 흔적이 아니라 강함의 상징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상처들은 제가 다시 사랑할 수 있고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열 수 있으며 제가 간절히 원하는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렇게 조금씩 저는 다시 감정을 느끼도록 스스로를 허락했고 사랑이 인생에서 필수적인 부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60세에 접어들었을 때 관계에 대한 제 기대가 상당히 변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전에는 열정적이고 강렬한 사랑을 찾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동반자 관계와 굳건한 파트너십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인생은 이미 저에게 공유된 순간, 웃음, 그리고 그 따뜻한 손길이 영화 속 로맨스보다 더 값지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지금 제 기대는 그저 저를 이해하고 일상 속 작은 것들에서 저와 함께하며 진정으로 중요한 경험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누군가를 찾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대의 변화는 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반영됩니다. 그들 중 많은 이들도 이 전환을 겪었습니다. 영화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집에서 함께 저녁을 먹는 것이 이제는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만남만큼이나 소중해졌습니다. 우리가 찾는 것은 더 이상 강렬한 열정이 아니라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고 우리의 얼굴에 미소를 가져다주며 우리가 취약한 순간에도 이해해줄 수 있는 누군가입니다. 정서적인 연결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인생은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하지 않은 관계에서 시간을 낭비할 여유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우리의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고 더 현명하게 선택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제 우리의 기대는 갈등과 불필요한 오해보다는 우리에게 기쁨과 정서적 지지를 주는 관계를 찾는 것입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당신의 마음을 웃게 해주지 않는 사람과 함께하기에는 너무 짧다. 또한 60세가 넘으면 더 이상 드라마나 불안과 씨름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숙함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며 이는 우리가 관계를 맺는 방식에 반영됩니다. 우리는 더 의식적으로 선택하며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않는 상황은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며 이것은 분명 우리의 기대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새로운 기대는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닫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더 깊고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열고 있는 것입니다. 동반자 관계와 상호 존중에 초점을 맞추면 시간 속에서도 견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지는 관계의 기초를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할 때 인생의 매 순간이 더 풍성해집니다.
최근 몇 년간 기술은 우리 삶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관계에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60세가 넘은 후 특별한 사람을 찾는 방법을 생각할 때 처음에는 dating 앱을 사용하는 것이 조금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곧 그것이 특히 상호작용의 기회가 점점 제한되는 세상에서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소통의 수단이 아니라 의미 있는 연결을 촉진하는 도구입니다. 먼저 제가 한 일은 사용 가능한 앱들을 조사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앱들이 많이 있어서 큰 장점이었습니다. 이는 저와 비슷한 경험과 기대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로필을 만들 때 제가 원하는 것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음을 깨달았고, 이는 어떤 압박이나 비현실적인 기대도 없이 자유로움을 주었습니다. 이 자유로움은 저에게 새로운 관점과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물론, 안전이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온라인에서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은 흥미로울 수 있지만, 동시에 신중함도 필요합니다. 저는 항상 첫 만남 전에 화상 통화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말하는 대로 진짜인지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연결이 있는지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초기에 너무 많은 개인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항상 공공장소에서 만나는 것과 같은 안전 팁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신중함은 과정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듭니다. 앱 외에도 소셜미디어는 옛 친구들과 다시 연결되거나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종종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다시 만나게 되는데 이들은 저에게 지지와 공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경험, 사진, 그리고 일상의 순간들을 공유하는 것은 사회적 활력을 유지하고 새로운 관계로 향하는 문을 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술은 집 밖을 나서지 않고도 우리 사회적 관계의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혹시 아직도 기술 사용에 대해 의문이 있다면 그것이 현대 생활의 일부임을 기억하세요. 기술은 우리가 만나지 못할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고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은 연결로 이루어져 있으며 기술은 이 사랑과 우정을 찾는 여정에서 강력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40대의 인생이 시작된다고 말하지만 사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입니다. 60세 이후에도 우정과 사회화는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지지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이죠. 친구들은 경험, 웃음, 그리고 우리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인생에서 변화가 생기면, 예를 들어 은퇴나 배우자의 상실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공허함을 느낍니다. 이전에 평범하게 채워졌던 일상은 때때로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때 사회화가 중요해집니다. 산책 모임, 독서 클럽, 혹은 춤 수업에 참여하는 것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런 교류는 우리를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어느새 우리는 사랑이 싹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게 됩니다. 친구들로 둘러싸인다면 기쁨은 배가 되고 외로움은 줄어듭니다. 또한 우정은 우리가 느끼고 있는 감정과 세상과의 관계를 평가할 수 있는 훌륭한 지표가 됩니다. 두려움, 욕망, 그리고 바람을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연애 관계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때로는 친구와의 진솔한 대화가 머리를 맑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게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친구가 예상치 못한 파트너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학작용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사회화는 또한 새로운 경험과 기억을 선사합니다. 친구들과 여행하거나 사회적 행사에 참여하는 것은 가슴 따뜻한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경험은 단지 즐거움일 뿐만 아니라 여전히 인생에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어떤 그룹이나 취미 모임의 일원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진정한 사랑이 나타났을 때 마음을 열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우정을 키우는 것이 자기애의 표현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로 자신을 둘러싼다면 우리는 스스로가 행복할 자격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복은 새로운 의미 있는 관계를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우정과 사회화를 축하합시다. 결국 인생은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순간을 더 많이 나눌수록 더 풍성해지니까요.
정신적 및 신체적 건강을 돌보는 것은 일상 속에서 종종 간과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결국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하지 않으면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도 어렵습니다. 정신적 건강에 투자하는 것은 균형을 찾는 일이며 그 시작은 자기 수용에서부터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한 발 물러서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정말로 어떻게 느끼고 있지? 이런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적 건강은 우리의 첫인상과도 같습니다. 규칙적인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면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신체적으로 건강할 때 우리는 자존감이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그리고 몸에 자신감을 가지면 새로운 경험에 대해 더 개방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사랑을 받아들이는 데 자신감이 생기죠. 자신을 돌보는 단순한 행위조차도 다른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물론 정신적 건강을 돌볼 때는 치료와 자기 이해의 중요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전문가와 대화하는 것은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감정적 장벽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 마음 챙김, 마인드풀니스, 연습 또는 일기를 쓰는 것과 같은 활동은 정신적 건강을 돌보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실천들은 우리가 감정을 더 잘 이해하게 하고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정신적 건강과 신체적 건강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불안을 느낄 때 우리 몸도 반응을 보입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은 마음을 맑고 집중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삶의 여러 도전, 특히 관계에서의 도전을 더 가볍게 이겨내도록 돕습니다. 더 나아가 신체적으로 건강할 때 자신감이 커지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데 더 개방적으로 변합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은 우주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나는 다시 살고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실은 우리가 스스로를 더 잘 돌볼수록 더 매력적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정신과 활기찬 몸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그것들은 인생의 새로운 문을 열어줄 열쇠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삶에서 새롭고 흥미로운 관계를 위한 문 말이죠. 이제 60세 이후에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도전과 기쁨에 대해 이야기해봤으니 한 가지 생각해보세요. 인생은 여정이고 각 장마다 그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사랑이 당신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 과정에서 자신에 대해 무엇을 배웠나요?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하기 쉽지만 기억하세요. 각 경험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사랑은 우리가 그 교훈에 마음을 열기만 한다면 훌륭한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한 걸음 내딛어 보는 건 어떨까요? 간단한 안녕하세요 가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인생의 다음 장을 쓴다면 그 이야기에는 어떤 등장인물과 배경이 있을까요? 행복에는 나이가 없으며 매일이 새로운 놀라움의 기회입니다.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감정을 허락한 적이 언제였나요? 무엇이 당신을 그 사랑으로부터 막고 있나요? 이 질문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두려움이 당신을 마비시키지 않게 하세요. 인생은 충분히 살기에는 너무 짧습니다. 그러니 댓글로 당신의 경험이나 두려움을 공유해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지지와 영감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나갑시다.